깊숙이 들어왔어요. 빈센조
이걸
와, 그러네요.
견제하겠다. 아니 보통 여기까지는 잘 안 올라오거든요.
그렇습니다. 그것도 있고 약간 이것까지 생각해서 빈센조가 했다라면은 진짜 똑똑한 뇌지컬형 <laughs> 프로게이머입니다.
그리고 이번엔 가든도 구도에 대한 이해가 오케이 학습됐다 이런 얘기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번에 다른데요. 그렇죠. 한번 해보니까 그래 이때 내가 이때 강하고 이때 이 스킬을 좀 피하면 되겠네라는 판단이 섰던 것 같고요.
맞습니다. 잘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네, 또
아, 코르키 칼레비로 바꿨군요.
아
그렇습니다. 기민한 발놀림이
아, 예.
그러네요.
아니에요. 좀 다르네요.
맞고 시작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나도 때리겠다.
네, 다시 한번 또 블루 진영 선택한 이유가 이번에 좀 팀적인 피드백이 이루어진 걸로 보이고,
그리고 오히려
꿰뚫는 화살.
네. 근데 이거는 좀 약간
평타
앞점멸까지.
애매해.
점멸교환.
와.
오, 서로 지금 칼끝 승부.
그래서 카서스 입장에서 그리고 탈리아 입장에서도
이렇게 되면 누가 먼저 오느냐가 중요하거든요. 탈리아도 옵니다. 이거 점멸이 없어요. 그래서 아래로 빠지는 게 좋아 보이는 가든 선수고.
지금 양 팀의 서포터도 다 올라왔거든요.
잠시만요. 이거 가든
빈센조.
이거
그리고 이거 점멸 쓸 것 같거든요. 카서스가
로즈가
점멸스 근데 탈리아가 있기 때문에
점멸 쓰고 통곡의 벽 그리고 딱콩
점멸 썼고요. 그 다음에 거리가 좀 안 됐어.
이거 좀 끝자락이 좀 애매하고 탈리아 봐줘야죠.
빈센조가 일단은
그리고 레오나도 왔어요. 딱콩 탑
이거 탈리아가
근데 재혁이.
메이데이. 네. 아 이러면 로즈는 잡혔고요.
아니 자, 로즈가 잡혔고요.
그리고 탈리아도
그 빈센조도
이거는 대형
빈센조도 잡혔습니다.
여기까지.
사고입니다.
디플러스 기아.
디플러스 기아유스.
이거 제가 봤을 때 아마 이거 탈리아가 스킬을 바위게 다 썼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카스도 좀 늦게 봐줬는데 빨리 봐주고 밀쳐내주고 그냥 갔으면은 큰 사고 안 나올 수 있었거든요.
그렇죠. 로즈 입장에선 위쪽에 아군이 있다 보니까 위쪽 무빙을 쳤던 건데 말씀해주신 대로 탈리아 스킬이 다 빠져있다 보니까 커버할 수 있는 스킬들이 없었고 그래서 디플러스 기아유스도 bottom 주도권 바탕으로 레오나까지 끝까지 올라왔던 게 좋았죠.
하지만 대형 사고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탈리아 좀 스킬을 쓰는 걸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이거는 뭐 팀적인 콜이 안 나오면 안 됐었는데, 자 여기서 자 로즈 한 방?
그리고 여기서 가든, 로즈 잡혔고
일단 그래도 잡고 가나요? 푸 선수?
푸가 지금
잡고 가야 되겠죠?
가든도 점멸이 없긴 하거든요.
빈센조가 오긴 하거든요.
그래서
네.
뒤쪽 덤프까지 노려봅니다.
빈센조 킬.
그래도 뭐 점멸로?
덤브도 점멸이 없긴 해서 점멸까지? 이러면 더블
그러면 갑자기 2대1 교환이 되는데 더블 킬?
더블 킬.
킬! 미드 간의 그래도 구도는 이전 세트와 완전 다르긴 해요.
네, 점멸 없는 덤브예요.
덤프가 또 위험한데요.
점멸 없는 덤브예요.
자, 로즈가 가든을 마크하고 있고요.
자 위도 가든.
자, 6레벨이 되긴 했는데요.
가든이 약간은
자 이러면 가든 죽으면은 이거
자, 푸 왔어요. 푸.
푸가 점멸 있거든요?
이거 유충 치고 있는 카소스가
네 이거
화려한
일단은 오나요?
아 이거
에어버
등장!
게임.
빈센조
그리고 이거 잡히나요?
자 로즈
진홍곡 로즈가.
수호자가 없는데, 수호자 없는데 산 거 같죠?
살았어요.
그래도 top 쪽에서는 레넥톤이 라인전 잘해주고 있고요, 제요.
아 근데 또 드래곤을 또 먹어가는 브리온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후반도 보장해주는 동선을 잘 타고 있습니다.
자, 바루스가 두 번이나 죽었고 bottom 주도권도 계속해서 이제 진 레오나가 미는 모습이었는데 드래곤을 챙겨가는 브리온입니다.
그래도 확실히 top 쪽에서는 저는 재혁 선수가 좀 강하게 잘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고 있고요.
근데 다이브 각을 보기에는 라인 거의 다 지워지긴 했거든요?
네, 점멸 일단 잘 빠졌죠.
이거 제역도 빠져야 되지 않나요?
총세
제역.
이거 타워.
활용을 하면서 예.
네.
그래서 그 상태가 한번 흘렸죠.
일단은 탈리아 오면 이거 프리버가 위험하지 않나요?
맞습니다. 프리버 점멸 없거든요.
아, 이거 탈리아 궁극기가 있어서
아, 프리버가 많이
탈리아 바이수
아, 이건 하프
위험한데요.
사이버 빈센조까지 왔고요.
선수가 빨리 도망가야 되고요. 하프 선수 오.
프리버. 그래도 이거 네.
제역의 커버.
골렘이 일단 스킬을 좀 막아줘서 한번 빠져나갔어요.
네, 점멸 없는 그리고요.
강신 없는 제역이긴 해요.
오, 없어요.
카서스! 궁! 근데
없어요. 9시.
아직 없어요.
9시거든요.
자, 로즈가 길목을 한번 끊어보려 했나요?
이게 약간 크산테가 끝까지 못 싸웠던 게 본인도 피가 다르면 죽은 카서스한테 죽을 수가 있잖아요.
예.
이게 적당히 하다 빠졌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딜이 부족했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top 쪽에서 저는 디플러스 기아스가 역으로 좀 위험해질 줄 알았는데 드리블이 잘 됐어요.
그래서 라인전에서 미드 1대1.
부패 사슬?
자,
맞췄어요.
그리고 퍼붓는 화살 있나요?
이거 지금 끝까지 봐야 돼요. 자, 여기서 스킬 싸움 오피하고
서로 빡대교 빡대교 빡대교
어떻게
아,
가드!
가든
그리고 오!
네, 스킬은 잘 피했습니다만은 이미 라인전이 밀렸죠.
잘 피해줬고요. 그렇죠. 힘싸움이 이제는 좀 안 되죠, 미드 간에.
그렇습니다. 일단 점멸이 없기 때문에 또 다시 한번 노려주나. 이거 탈리아 궁극기 또 잘 활용해주면 좋은데 그렇게 발키리가 있거든요.
그래서 바루스가 대놓고 그냥 대포 미니언에 <laughs> 순간이동 타고요.
아, 이거 낚시가 알 것 같은데요.
부패 사슬? 사슬
부패사슬, 아, 연계됐어요.
부패사슬 일단 맞았고요.
들어갔고, 그리고 연계!
와,
와!
지각변동 빈센조.
브리온.
오케이, 브리온. 빈센조가 4kill. 그래서 드리블도 잘 해주고 있고요.
그렇죠. 지금 3대1 다이브도 쉬워 보이는 게 아니라서, 네, 이거 레넥톤이가
그리고 와드가 있거든요. 봤어요 이제.
이거 대비가 될 것 같은데요.
받겠다는 생각이고,
그래서 강신 키고 라인 지우자.
강신 켜서 라인 클리어.
예, 이거 그냥 그러니까 top까지 오고
근데 순간이동 떨어져서 그냥
그래도
이러면 근데 좀 4대1은 좀 너무하잖아.
4명을 이거는 뭐 어쩔 수
그러니까요.
예.
없죠.
네.
밀려날 수밖에 없어요.
탈리아까지 오고 있습니다만은 상대가 또 poking이 가능한 조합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승부수 1대1 1대1.
그래도 미드에서 레비
이거 레비 오, 이거는 진짜 레비가 좋은 모습 보여줬다는 생각이 들고요.
레비가 진범을 끊어낼 수 있나요?
여기서 만약 킬 줬으면 다른 얘기 나올 뻔했습니다.
맞습니다. 레비가 점멸까지 쓰면서 따라가나 했었는데 따라가면 본인도 죽을 수밖에 없으니까 그냥
네,
네.
적당히 진 점멸만 뺀 것도 좋았고요.
그렇습니다.
자, 그래도 레비가 꽤 공격적인 플레이를 보여줬고요.
잘 참았죠.
top을 한번 같이 이동을 하는데요.
자, 그래도 두 명이 또 워낙 강력한 라이너기 때문에 이건 잡을 수
회사슬
부패사슬 잘 들어갔고 그리고
자, 강신 들어가도
맞췄고요.
꿰뚫는 화살
위험한데요.
멀리서 그냥 때리면 되거든요.
강신 들어가도 위험해요.
멀리서 라인 클리어가 됐는데
좋은데요? 와!
와!
레비! 근데 미드 2차.
근데 어쨌든 좀 손해를 보고 있는 상황이라서 약간 턴을 좀 오래 쓴다는 느낌은
예.
그렇죠.
있어요.
그리고 오케이브리온은
이거
이걸 잡아야 돼요.
공허일주
또 봐요? 또 보나요?
이거 그냥 잡는 거 아니면 손해거든요.
제역 또?
강신 없고 점멸 없는 제역인데요.
그리고 제역
예.
거리가 되나요?
억까
이거 억까해야 되는데 못 잡으면,
일단 거리가 됐고요. 빠르게 마무리. 진홍곡 전에
마무리가 되긴 했는데 가든이 지금 좀
근데 일단 가든이 왔고요.
레비
세거든요.
자, 카이사는 도망가긴 했습니다.
사냥본능
그래서 드리블이 한번 됐어요 일단. 근데 커튼콜
네, 근데 위에서 커트콜.
커트골 1타
한 방, 두 방,
아, 레오나도 와요.
두 방
레오나도 와요.
세 방.
세 번째 피했고 마지막 피했어요.
근데 잘 피했어요.
오, 네.
이거 디플러스 기아에서도 잘 생각해야 됩니다.
예. 그렇죠.
오히려 그래서
오,
그리고 바이스 사이버
들어가나요?
찡기나요?
바위술 사이버
이거 점멸 다 빠질 수도
프리버
프리버 점멸 빠졌고요.
있습니다. 자, 프리버 위험해요. 프리버 위험해.
쫓아가는
죽었어요.
터졌어요.
레비가 잡았어요.
자, 연속kill 차단.
일단 진홍곡이라도 써야겠죠?
그 다음에
네, 일단 쓰고 커트콜 쓰고
커튼콜 레비 한 방, 두 방, 세 방, 마지막!
2타 흑점 폭발 피해줬고 레비 마지막 피했어요.
피했어요. 그래도 덤브
정화, 그래도 이걸 잡을 수 있나요?
천공의 검
잡게
사냥분
사냥분들 뒤쪽에서 동료들이 라카 왔어요.
잡나요? 라칸 살려줍니다.
라카 왔어요.
오, 이걸 사네요?
살았어요 레비.
자, 코르키 그리고 카서스 꽤 성장세가 괜찮고요.
어우, 덤브 선수 무빙 좋은데요?
그래도 공격적으로
그래서 이번에 카이사.
들어갔어요. 뒤쪽으로 근데 전면 빠져나갔고요.
자, 탈리아 뺐어요.
빈센조 점멸.
부패 사슬 피해줍니다.
자,
레넥톤이 한번 거나요? 하프 뒤로 그냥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천궁의 검!
쿠로테 먼저.
자, 근데 궁극기가 있기 때문에 자,
하프 뒤쪽으로 빠져나갈 수 있어요.
오, 하프 딜도 좋고요.
솔방울탄 잘 살아갔고요.
근데 지금 바루스가 점멸이 없거든요.
바루스 위험한데요.
바루스가 점멸이 없어요.
바루스 위험해요.
두 발, 아이 커튼콜.
피하는 거
일단 다 피하긴 했는데요.
네, 다 피하긴 했고요.
진짜 잘 피했는데 팀원들이 버렸는데요.
제역이 추격합니다.
잘 가.
네, 로즈는 이러면 살기에 좀 어려운 것 같죠?
네. 좀 요루도 좀 억울하긴 한데,
그래도 부패 사슬.
근데 꽤 가득
꿰뚫는 화살!
아니 이거
놓아.
근데 본대가 와요.
라칸 가면 되지 않나요? 탈리아 바이출사의 벽도 있는데요?
라칸이 가요.
아, 이거 카서스 굉장히
그러니까 뒤에
뒤쪽에
위험해 보이는데요?
순간이동?
레넥톤 순간이동 떨어지고요.
아, 그래서 그냥 콜이 나왔어요.
어떻게?
체크했어요. 예.
야, 빨리 빼자, 빼자, 빼자. 빼자 콜 나왔던 것 같고요.
그러면은 순간이동 하나 더 있죠.
근데 탈리아 점멸이 없어서 탈리아 위험해요.
자, 제압병 눕혀줬고요.
맞습니다. 사장현이 그리고
진원곡.
네, 이거 탈리아 점멸이 없기 때문에
탈리아가
그리고 사냥권능으로
잡고 간다.
터뜨렸고,
이러면 또 카이사도 위험한데요.
일단은 마무리가 되긴 했는데요. 전멸?
자, 이거는
그래도 상대 정글 없고 스킬도 많이 좀 빠지긴 했거든요.
순간이동이 빠르게 떨어지긴 합니다.
네, 순간이동이 있고 바루스가 아직 부패사슬은 없고요.
Poking.
아, 모르겠고 일단 버스트.
일단 버스트 일단 먹고 보자.
예.
그 다음에 꿰뚫는
일단 버스트 먹었고요.
자, 먹긴 했어요.
화살!
그리고 진범이 빠졌기 때문에 더블부터 잡고 나면은 이거 오히려 디플러스가 다 죽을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한타로 전환. 더블 잡았고요. 다 갇혔어요. 프리버! 갇혔어요.
야, 그래도 poking, 코르키 poking, 코르키 poking.
그래도 카서스가 좀 세긴 해요.
그 다음에 레비가
카서스
일단 죽고 간다.
들어와서 마무리!
레비도 터졌고,
가든의 딜.
그리고 이러면 푸도 위험하죠. 푸도 터졌어요.
그렇습니다. 디플러스 기아 승부수 통했습니다.
디플러스 기아유스 맞습니다. 아까 탈리아 점멸 빼놓은 걸 잘 이용했죠.
근데 이게 이긴다는 보장은 네, 그건 어쩔 수 없다.
그러면서 미드 라인이 녹고 있는 것도 맞고요.
우리 한타 잘해보자 하는 건데, 아, 한타가 좀 쉬워 보이진 않습니다. 점멸 없는 친구들이 있고 탈리아는 이제 점멸 돌아옵니다.
그렇죠.
근데 바루스랑 카이사가 점멸이었거든요.
그리고
이거 레넥톤 뒤쪽 들어왔을 때 상당히 까다로울 것으로 보이는데,
일단 하프가
일단 카서스 땡갑니다. 아, 이거
아, 이거
앞라인 안쪽 폭발
강타 싸움도 안 될 것 같은데요.
먹었어요.
드래곤 영혼을 챙겼고요.
자,
그러면 이러면
그 다음에 천공의 검
커튼콜 1타.
치직치직 슬로우 묶거든요.
빈센조가 일단은 한 번 더 버티고
아까 터졌고
라칸 터졌어요. 이러면 한타 대패각이
있는데요.
빈센조도
아닌가요? 카이사 들어가서 레비 위험하고요.
그리고 진원곡
터졌고, 이러면 레비도 잡혔어요.
아, 이거 한타가 안 되는데요. 보루즈가 딜을 해주고 있습니다만은 점멸이 없는 로즈예요.
진범이 쫓아가면서 이제 로즈 하나 남았습니다.
디플러스 기아유스 나왔고, 탈리아가 한 20초가량 남아있다 보니까 디플러스 기아유스 끝날 판단할 수 있겠죠, 일단은.
나머지가 안 나오는데요. 그렇습니다. 충분히 끝낼 수 있는 압박 시간이 지금 되고는 있어요. 탈리아 15초.
자, 아 근데 막 공허 진드기가 많이 나오고 그래서 바루스도
억대기까지 깨놨고요.
저 바루스 궁도 없기 때문에
클리어가 쉽지는 않고요.
더브
무빙.
그리고
일단 흑셔 폭발.
자, 점멸 없고요. 그냥 들어가서 바루스만
바루스가
바로 또 로즈 잡았어요.
죽여본다.
터졌어요.
프리바. 그리고 쌍둥이 타워까지.
프리버
1세트 리벤지 제대로 하는 그림인데요.
폭까지 잡아냈고요. 마지막 넥서스가 파괴됩니다.
취재.
제제.